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메이플 파이낸스 코인입니다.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메이플 파이낸스 급등 정보 내용과 이 세력 정보 두 가지 전달해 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 봤습니다. 영상 끝부분에 선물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메이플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이후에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계속 반복 중인데요. 그렇다 보니까 이 저점에서 잘 잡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올라타서 지금은 물려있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분들 지금이라도 나와야 되는 건지 상승 한 차례 기다려봐야 되는 건지 고민 많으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게 되시면 궁금증 해소가 되실 것 같고요. 일단 이 메이플 파이낸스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. 그만큼 세력 정보는 또 수익에 직결될 수밖에 없으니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정말 어렵게 이 세력들 자료를 구해왔습니다. 해당 자료에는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어떻게 펌핑시킬지에 대한 내용들이 전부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요. 이 자료 참고해 주시게 되면 이 펌핑 나올 때 쉽게 대응이 가능합니다. 제가 이전에 리플이나 월드 같은 여러가지 코인들 영상 찍으면서 이 세력들 자료 몇 차례나 공유해 드렸고 그때마다 펌핑 나와주게 되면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. 자, 지금 이 메이플 파이낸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차례 더 큰 펌핑을 준비 중인 코인이고 제가 장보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저점에서 잘 들어가게 되면 뭐 꽤나 괜찮은 수익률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메이플 세 글자 보내주시면 자료 자동으로 전송되도록 세팅해 놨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. 자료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 펌핑이 한 차례 나와주고 그 이후에 급락하는 이런 전개로 흘러가게 될 텐데 상승 파동 전부 나오고 뒤늦게 연락 주시기보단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 들어갈 수 있을 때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자료 전부 백 퍼센트 무료지만 선착순 열 분만 드리고 있는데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를 드리게 되면 시장에 큰 영향이 가고 그럼 세력들이 눈치를 채기 때문에 열 분만 드립니다. 그래서 이런 정보는 안 그래도 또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빠르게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서 좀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실시간 에이아이 시그널 채널입니다. 이 코인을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아직 현물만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내용이고요. 코인 시장 자체가 상승장은 짧고 이 하락장이 길기 때문에 현물만 고집해서는 꾸준히 수익 내기가 힘든데요. 안내드린 채널에서는 이 팔월 한 달 동안 천삼백칠십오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.
투자하시면서 아, 누가 어떤 거 사라고 골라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보셨을 텐데, 제가 수없이 많은 지표들을 연구해서 가장 확률이 좋고 수익이 나, 잘 나오는 지표들 몇 가지를 에이아이랑 결합을 시켜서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시장을 감시해서 언제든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나오면 사인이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 롱 포지션 진입, 숏 포지션 진입 이 자동으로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나올 때 기준가, 목표치, 손절 라인, 추천 대응 같은 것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업무로 바쁘신 분들이거나 초보자분들은 그냥 알림이 오면 손절 익절 설정해두고 기다리시면 됩니다. 내가 계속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대신 잡아주는 거예요. 두 번째로 사인이 나오는 게 끝이 아니고요. 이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뭐 수익 구간 도달, 손절 라인 도달 이런 것들도 에이아이가 즉시 체크해서 알려줍니다. 여기 보시면 일 차, 이 차, 삼 차 수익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초보자분들이더라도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헷갈리지 않고 바로 따라가실 수가 있겠죠. 세 번째는 매매 원칙입니다. 이 채널은 단순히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겪었었던 수많은 실수나 시행착오들을 반영해서 이 원, 만든 원칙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는데, 이 초보자분들도 단순히 신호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, 어떤 상황에서 멈춰야 하는지 알 수 있게 원칙이 제공됩니다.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매매 습관을 만들 수가 있겠죠. 마지막으로 리포트가 제공이 되는데 매일, 매주, 매월 이렇게 리포트가 나가고요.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하루에 매매를 몇 번 했는지, 진입은 몇 번 했는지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. 지금 팔월달 마감을 했을 때 어, 천삼백칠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. 단순히 한두 번 수익이 아니라 장기간 누적해서 꾸준히 수익이 쌓이는 구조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. 정리해드리면 이 실시간 채널은 자동 진입 사인, 추가 대응 사인, 매매 원칙, 리포트까지 계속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초보자도 쉽게 차 따라오기 쉽게 완성된 시스템입니다. 이 현물은 상승장에서만 수익이 나오는데 보통 상승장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답답하셨을 거예요. 만약에 나도 이제 현물 말고 선물 시장에서 제대로 수익 내보고 싶다, 근데 방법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시그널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, 채널 입장이랑 방법까지 더불어서 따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더 이상 시장에 혼자 던져져서 헤매지 마시고 검증된 시스템이랑 함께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